요즘 들어 부쩍 자신들이 고속철도 분야에서 속도 신기록을 경신하며 세계 최고 반열에 올랐다는 자부심을 드러내고 있는 중국. 그런데 막상 고속철의 실체를 겪어본 해외 관광객들은 다시는 체험하고 싶지 않다며 최악의 경험이라고 말하곤 합니다. 실제로 최근 해외 인플루언서들의 끔찍한 중국 고속철도 경험담이 영상으로 올라오며 많은 사람들을 충격에 빠뜨리는 중인데요. 반면 중국을 여행했던 외국인들은 한국에 와서 무궁화호나 케이티엑스 같은 기차를 경험해보곤 천국이라며 감탄을 금치 못한다고 하죠. 대체 중국 고속철에선 어떤 일들이 벌어지길래 이러는 걸까요? 자세한 내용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상의 영역이라 생각했던 시속 사백 킬로미터를 돌파하며 고속철도 속도 경쟁에서 앞서 나가는 국가가 있습니다. 바로 중국인데요. 실제로 작년 말 중국은 상용 고속열차 시제품을 공개했죠. 자기 부상열차의 속도로 여겨지는 시속 사백 킬로미터를 돌파한 고속열차 상용화가 곧 다가온다는 말과 함께 중국은 자신만만하게 자신의 성과를 자랑했는데요. 홍콩 사우스차이나 모닝포스트 역시 이 열차가 이천이십오 년 실제 운행에 투입할 것으로 전망하며 중국 전역을 빠르게 이동할 수 있을 것이라고 내다봤습니다. 속도만 빨라진 것이 아닙니다. 이 신차량은 주행 저항이 기존 차량에 비해 이십이 퍼센트 줄었고 열차 무게 역시 십 퍼센트 가벼워져 에너지 소비도 줄었다고 하는데요. 승객들을 위한 스마트 서비스도 개선되었습니다. 기존 공간에 비해 사 퍼센트 늘어난 덕분에 사 인실 공간이 새로 도입되는 한편 비즈니스석의 경우 삼백 도 회전이 가능한 스마트 좌석이 도입됐죠. 사실 이미 기존 차량도 삼백오십 킬로미터 속도로 운행하고 있는데 중국은 한술 더 떠 사백 킬로미터 속도로 진입한 건데요. 파죽지세라고 할 만큼 기술 향상에 성공했다고 볼 수 있는 대목이었죠. 한국, 일본, 프랑스 등 주요 고속 열차 속도가 평균 삼백이십에서 삼백삼십 킬로미터 수준인 것에 비하면 중국이 고속 열차에 엄청난 에너지와 비용을 지출한 것임을 알 수 있는데요. 실제로 사백 킬로미터 속도 열차가 상용화된다면 기존 베이징, 상하이 구간이 고속열차로 네 시간 정도 걸렸다면 두 시간 삼십 분으로 한 시간 삼십 분을 단축할 수 있게 될 전망입니다. 연간 일억 명 이상의 승객을 실어 나르는 것으로 유명한 베이징, 상하이 구간의 시간이 줄어들면 교통 문제를 쉽게 해결할 것으로 보이죠. 이렇게 중국의 발표만 들으면 좋은 일만 일어나는 것처럼 보이는데요. 그러나 실제 수면 밑에서 벌어지는 일은 것과 다르다고 합니다. 중국 고속열차가 속도 경쟁에 매몰되어 중요한 안전성이나 내구성을 외면하고 있다는 폭로가 나온 것이죠. 실제로 중국 철도부의 저우이민 전과기사 사장은 언론 인터뷰를 통해 중국 철도부가 무리하게 해외에서 고속철 기술을 들여와 속도를 높여 운행하고 있다는 사실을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그는 현재 운행 중인 베이징, 상하이 고속열차 차량은 실험실에서 사백 킬로미터 달릴 수 있는 차량이라고 말하며 실제 운행 시에는 이보다 속도를 줄여 삼백 킬로미터 운행하는 것이 일반적이라고 증언했는데요.
속도를 높이면 차체가 흔들리고 작은 충격에도 선로를 이탈할 가능성이 높아 큰 사고가 일어나기 때문에 안전 차원에서 속도를 낮춰 운행하는 것이 관행이지만 중국 정부는 속도에 꽂혀 이를 외면했다는 폭로도 덧붙였죠. 심지어 이 과정에서 중국의 전 철도부장이 고속철 입찰 과정에서 대규모 뇌물을 받아 조건이 되지 않은 차량을 밀어주는 일을 저질러 당국으로부터 제재를 받은 사실까지 알려졌대요. 게다가 부채 문제도 중국 철도 사업을 위험하게 하는 큰 요인입니다. 월스트리트저널은 중국 국유 철도 운영사 국가철도그룹의 부채가 일조 달러가 넘은 것이라고 보도했는데요. 이자 비용만 연 수십조에 달한다고 말하며 역사상 최대 공공사업이 재정 낭비의 장이 되었다고 꼬집었습니다. 그런데 중국이 이렇게까지 무리하게 고속철 사업을 강행한 이유가 뭘까요? 사실 중국 전역을 고속철로 뒤덮어 전국을 이동할 때 빠르게 이동할 수 있게 하는 것이 시진핑의 목표였다고 합니다. 따라서 시장성을 고려하지 않고 정치적 목적만을 위해 사업을 무리하게 추진한 결과 천문학적인 빚을 진 것이라고 볼 수 있죠. 문제는 시진핑이 계속해서 사업을 무리하게 추진하며 이를 벌이고 있다는 점입니다. 빚을 내도 계속해서 추진한다는 것이죠. 그 결과 중국은 대대적인 기술적인 혁신을 대내외적으로 홍보해도 의심을 받을 수밖에 없는 지경에 이르렀는데요. 하지만 이런 기술적인 문제 외에도 중국 고속철이 해결해야 하는 치명적인 문제가 있었습니다. 바로 시스템과 중국 국민들의 국민성인데요. 빠른 속도를 떠나서 고속철이 불편하고 내부가 더러운 데다가 스트레스 받는 소음까지 들어야 하기에 외국 승객들은 불편이 이만저만이 아니라고 합니다. 실제로 중국에서 오래 거주한 한국 유튜버는 이러한 사실을 적나라하게 보여주었는데요. 중국 고속철에서 판매하는 삼십만 원짜리 비즈니스 클래스표를 끄는 이 유튜버는 실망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우선 그는 중국 고속철을 탈 때마다 시행하는 안전검사에 불쾌감을 드러내는데요. 제대로 하지도 않는 안전검사 때문에 매번 탑승하는데 오래 기다려야 하기 때문이죠. 비즈니스 클래스 칸에 들어온 그는 조용히 창문 밖 경치를 구경하려고 했지만 이내 이 시도도 실패로 끝나고 마는데요. 바로 옆 좌석에서 들려오는 소음 때문이었습니다. 시끄럽게 대화하는 것은 물론 스마트폰을 통해 영상을 보는 사람들로 인해 조용하게 경치를 볼 수 없던 것이죠. 게다가 비즈니스 클래스에서 제공되는 식사 역시 형편없는 수준이었습니다. 밥과 야채 그리고 국물이 제공되었는데 한국에서 파는 편의점 도시락 수준에 불과했기 때문이죠. 삼십만 원이라면 이보다 더 퀄리티 좋은 밥을 먹을 수 있을 것이라 기대했던 유튜버는 실망을 감추지 못했는데요. 심지어 촬영 당시 여름이라 실내가 무척 더웠던 그는 연신 부채질을 하며 더위의 고통을 받아야 했습니다. 보통 비즈니스 클래스 공간은 쾌적한 온도 조절을 위해 에어컨이 틀어져 있는 경우가 일반적인데요. 무슨 이유인지 모르겠지만 비즈니스 클래스의 에어컨이 작동되지 않았던 것입니다. 한국 유튜버만 이런 고통을 호소했던 건 아닌데요.
다른 외국인 유튜버들 역시 중국 고속철을 이용하면서 불편했던 경험을 호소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식사에 대한 불만이 압도적이었는데요. 큰 비용을 지불했어도 만족스러운 식사를 하지 못했다고 말하며 이 돈이면 중국 식당에서 먹을 것을 사서 들어오는 것이 더 나을 정도라고 이야기하는 이도 있었습니다. 담배 연기를 호소하는 이도 있었는데요. 분명 실내 금연을 강조하고 쾌적한 탑승 환경을 위해 정부 차원에서 이를 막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중국인들은 이를 무시하고 담배를 피운다는 불만이었습니다. 그리고 중국 승객들의 비매너 행위에 대한 이야기가 빠지지 않았죠. 많은 외국인 탑승객들은 자기 집 안방처럼 시끄럽게 대화하거나 다른 사람을 배려하지 않고 안방에서 티비 보듯 스마트폰을 보는 중국인들의 행동에 경악을 금치 못했는데요. 다른 사람의 편의를 위해 이어폰을 끼고 듣거나 최대한 조용하게 시청하는 매너는 중국에선 찾아볼 수 없었던 겁니다. 더 심한 경우엔 뒷좌석 승객이 앞좌석을 쿵쿵 치거나 자리가 좁다는 이유로 큰 소리로 시비를 거는 중국인까지 있었는데요. 보다 못한 중국에선 조용한 열차칸을 도입해 시끄러운 소리를 내서 다른 승객에게 피해를 줄 경우 벌금을 주거나 신용점수를 깎는 제재를 가했지만 오히려 적반하장으로 불만을 제기하는 중국인들 때문에 전혀 지켜지지 않는 실정이라고 합니다. 오히려 중국인들은 외국인 반응에 대해 지나치다는 입장을 보이며 중국에 왔으면 중국인들의 사고방식에 익숙해져야 한다는 반응을 보이는 등 외부의 시선을 전혀 신경 쓰지 않고 있죠. 눈살이 찌푸려지는 상황에도 반성하지 않는 중국인들 때문에 더욱더 중국 고속철에 대한 나쁜 인상만 쌓이는데요. 반면 중국과 달리 한국을 방문한 외국인들은 한국 고속철의 수준 높은 서비스와 청결에 감탄을 금치 못합니다. 케이티엑스를 타고 지방으로 내려가던 외국인은 한국 고속철의 위생과 쾌적한 환경에 반하며 검표 시간을 기다리고 있었는데요. 그런데 목적지에 거의 도착할 때까지 검표원들이 자신의 표를 검사하지 않은 것에 의아함을 느꼈다고 합니다. 옆에 있던 한국인에게 이를 물어보자 한국인은 검표를 왜 하죠? 라고 되물었다고 하는데요. 이에 외국인은 큰 충격을 받았다고 하죠. 사실 해외에서는 표를 끊지 않고 몰래 고속철에 침입하는 이들이 많아 검표원들이 객실을 불시에 침입해 검표를 하는 게 일반적이라고 하는데요. 한국은 인터넷, 모바일로 표를 끊고 들어와 자리에 앉는 것이 일반적이라 검표하는 문화에 익숙하지 않습니다. 무엇보다 표를 끊지 않고 몰래 좌석에 앉는다는 개념을 상상하지 못하는데요. 하지만 한국인의 수준 높은 시민의식이 오히려 외국인들에게는 더 놀라움을 안긴 것이죠. 이 외에도 한국 고속철도나 기차의 쾌적한 환경과 안락한 서비스는 전 세계에서도 최상위 수준이죠. 더욱이 중국 고속철에서 고통을 받은 뒤 한국에 온 외국인들은 천국이 따로 없다며 감탄 섞인 반응을 내놓곤 하는데요. 반면 중국이 아무리 기술력이 좋다고 열심히 외부에 홍보해도 경험이 최악이면 다신 가고 싶지 않은 것이 인지상정.
서비스, 매너, 기술력 등 세계 최고 수준을 유지하는 한국을 중국이 본받기를 바라며 정신승리만 하고 있는 중국인들이 제발 현실을 자각하길 기원해 보겠습니다.